네, 오늘은 화면녹화 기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들어가서요. 구글에서 검색을 화면 녹화라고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검색을 한번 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 녹화라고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 화면 녹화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두 개가 나타납니다. 그 두 개 중에 반디캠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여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 반디캠이라고 하는 홈페이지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반디캠 무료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료 다운로드를 먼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다운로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만약에 다운로드를 받으실 때 이렇게 아래쪽 부분에 그 메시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형식의 파일은 컴퓨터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이런 메시지가 나왔을 때에 계속이라는 버튼을 눌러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파일은 대부분 어디에 저장이 되느냐 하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여기 보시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조금 더 내려야겠네요. 예. 여기 문서에 다운로드라는 폴더에 들어가지게 됩니다. 다운로드라고 하는 이 폴더에 들어가 보면 이 반디캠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얘를 이제 더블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하겠죠. 실행을 해서 이제 설치를 할 겁니다. 설치를 예 버튼을 누르시고 다음, 또 동의함 하시고 또 다음 눌러서 설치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설치가 됩니다. 자, 설치가 다 됐습니다. 반디캠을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반디캠을 실행을 하시고요. 실행하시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나타납니다. 화면 이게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레코딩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레코딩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메시지가 나타나요.
녹화 모드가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는 녹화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녹화 방식으로 화면 녹화 모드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메시지가 나타나면 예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내가 녹화하고자 하는 부분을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그죠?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전체 화면 녹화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상단에 이렇게 녹화 간단하게 녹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나타나요. 그래서 여기서 레코딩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제 녹화가 시작이 되겠죠. 이렇게 녹화가 시작이 되고 이 전체 화면은 이제 녹화를 시작하는 거죠. 자, 반디캠에서 여기 보시면 일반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일반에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면 항상 위에 표시라는 게 체크가 돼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저장 폴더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저장 폴더는 내가 녹화한 파일을 어디다가 저장할 거냐 하는 거거든요. 이 버튼을 눌러서 저장 위치를 지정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장 위치를 지정을 해주면 그 위치에 이제 녹화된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비디오에 한번 가볼게요. 비디오에 가셔서 여기 보시면 단축키가 나와요. 단축키가 시작하고 정지할 수 있는 단축키가 F12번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F12번 버튼을 누르시면 녹화가 되기도 하고 녹화를 멈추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마우스 커서 표시라는 게 나오죠. 이거 체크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마우스 클릭 효과 추가라고 있는데 이것도 체크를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설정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소리, 웹캠, 마우스 이런 식으로 설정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마우스가 있습니다. 마우스에서 마우스 커서 표시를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 클릭 효과도 체크를 해주고요. 그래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가 어디에 있는지 표시해주는 하이라이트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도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우스가 어디 있는지 녹화하는 중에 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